능이 같은 향이 있어요.
한약 같으면서도 라면 탄내 같기도 하고.
오, 이 <laughs> 먹버섯으로 불리는 까치버섯은요, 향과 식감 때문에 인기가 아주 좋다고 해요.
오,
어? 제 머리랑 비슷해요?
거의인데 거의 비슷한.
자, 잠깐의 휴식이 흐르고 이거 언제 그랬냐는 듯 새파란 하늘이 이렇게 펼쳐집니다.
자, 이제 날이 갰으니까 한번 산에 가봅시다.
네. 산에요.
근데 요즘 버섯이 나온다니까.
어.
예. 자, 산으로 가봅시다.
이건 뭐 길이 아니. 형님, 여기 다니던 길 맞아요?
요렇게 다니던 길인데 관리를 안 하니까.
와. 깊다, 깊어.
야, 최근 좀 비가 자주 내려서 버섯이 올라오기 시작했다는데 오늘 귀한 녀석들 구경 좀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예, 기대가 됩니다.
자,
오케이.
손
오케이. 야, 좋다. 밀고 당기고. 좋습니다, 형님.
밀고 당기고.
손도 잡고 가고.
지금 뭔가가 눈에 띌 것 같은 그런 느낌.
뭐?
응?
잠깐만요, 형님. 뭔가 눈에 띄었다고요?
어, 봐봐, 여기 버섯이 있네.
어, 어디 있어요?
이거
아, 그거 뭐예요?
모르지?
<laughs> 모르지. <laughs>
어, 이건 뭐야?
어느 거야?
어, 이거는 알겠다.
아, 잘 알죠? 이거 저거잖아요. 쌀이. 쌀이 버섯 아니에요?
쌀, 쌀이 버섯 얘긴 들어봤는데
형님, 맞습니다, 이거. 쌀이 버섯 맞아요, 생긴 게.
예, 맞습니다. <laughs> 이거 참싸리 버섯인데 아우 예쁘게 올라왔네요.
이거 뭐 독성 있다는 거 아닌가? 독성 있다고?
묽어가지고 이제 먹어야죠.
울고서 이거 캐가지고 갈까?
네. 아, 좋죠.
뿌리를 떼놓으라 그러던데?
와, 또 난다 이거죠?
예, 또 나온다고 작목반에서 알려주더라고.
예. 어, 와, 이거 큰데요, 형님?
오, 이 정도면 크다. 어. 오, 대박인데.
야, 형님. 이 쌀이버섯 자리 하나 획득하신 거잖아요.
근데 여기를 어떻게 기억하지?
요, 요 하늘.
아, 소나무 옆에 소나무가 되게 많은데
네. <laughs> 그렇죠. 네. <laughs>
<laughs> 아, 좀 잘 기억하셔서 나중에 또 만나면 좋겠습니다. 예.
조금만 더 찾아볼까 우리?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시작일 수도 있어요.
아니 뭐 여기만 있어. 응. 버섯이 있는 데는 버섯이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아, 주변에 소나무도 많으니까 한번 천천히 찾아보죠.
헤이! 뭐 봤어?
그냥 뭐 땅만 보고 있어요? <laughs>
아, 눈을 좀 크게 뜨고 봐. 이거 조심하고.
어우, 지금 진짜 지금 현재 인생 최대 동공 사이즈입니다. 지금.
봐봐. 여기, 여기 위에.
뭐예요? 뭐예요, 저게? 어? 저 버섯 아니에요?
어, 이거 내가 삼 일 전에 본 것 같은데?
삼 일 전이에요?
아, 여기 버섯 잡목반하는 후배가 있거든.
네.
이름을 알아보니까 여러 가지 이름이 있더라고.
네. 어.
검은버섯, 먹버섯, 까치버섯, 뭐 다양하게 얘기를 하던데. 오, 이거는 떨리는데.
어우, 탱글탱글하네.
응. 오, 오, 이게 한 송이야.
아,
아, 이거 꽤 묵직해 보이는데요?
어,
나온다. 우와. <gasps> 엄청 크네.
크다. 여기 또 무드라면.
아, 이건 진짜 다른 거에 보면 이건 대박 사이즈인데요?
찢어갖고 라면 끓이니까 기가 막히더라고.
오.
쫄깃거리고 향도 좋고. 향이 있어.
아, 약간 능이 같은 향이 있어요.
한약 같으면서도 라면 탄내 같기도 하고.
오, 이 <laughs> 먹버섯으로 불리는 까치버섯은요, 향과 식감 때문에 인기가 아주 좋다고 해요.
오,
어? 제 머리랑 비슷해요?
거의인데, 거의 비슷한데.
오.
내가 그 느낌이 나나? 이렇게 하면은, 그지?
어? 모자를 벗으면 나을 것 같은데?
어.
어?
봐봐. 나와? 마이클 잭슨?
아니죠. 사물놀이. 야,
좋은데?
느낌 괜찮은데요?
음.
예. 네.
좋아, 좋아.
야,
<laughs>
우리 할머니가 먹는 거 갖고 장난치지 말라 그래가지고.
근데 전에는 다니, 다니면서 장사 많이 치더만.
응? <laughs> 그렇게 농담한 거죠. <laughs> 오!
오.
와, 이게 웬일이야.
아니, 비가 얼마나 많이 왔다는 거야. 응?
아, 진짜.
이야.
진짜 입이 쩍 벌어지네.
<laughs> 이야, 기가 막히네.
어마어마, 어마어마. 저기, 와, 이건 무슨 뭐, 댐에서 물 방류하는 것처럼 내려가네.
맞아, 그러네, 진짜.
와. 저도 태어나서 처음 봐요.
자연의 힘이란 정말 대단합니다. 인간이 이겨낼 수가 없어요.
<laughs>
무서워요, 무서워.
아니, 우리가 처음 만날 때는 물이 이렇게 없었단 말이야.
여기 거기에요?
거기지.
어?
요 밑에가 우리 만났던데.
아, 그래요? 어.
그게 밤새 내린 비로 이렇게 물이 늘어나 버린 거야.
와.
멋있다기보다는 무섭네.
예.
무서워.
무섭네요, 진짜 무서워. 예.
여기 너무 위험하니까, 예, 올라가서 쉬었다가 가자고.
네.
아이고, 이제 쌀쌀하지?
예, 근데, 아.
자, 이제 불도 지펴놨으니까, 자, 요거 맛있는 거 하나 해 먹자고.
어? 아, 매달려 있던 거?
어, 요거는 열기, 요게 가재미, 흰살 생선.
예. 아, 가자미.
음, 낮에 따온 버섯부터 삶고, 그리고 나서 요거를 해 먹자고.
네. 네. 아, 어, 아우, 그럼 너무 많이 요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손님인데 처음 발견한, 응, 쌀이버섯.
톨립이, 톨립인가 보네. 네. Sorry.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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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니쿵, 니쿵.
<laughs>
어우, 어떻게 시커멀까?
그래서 먹버섯인가?
어우, 어우, 형님 많은데요?
어, 푸짐한데?
너무 많은데요? 어, 형님 그만하세요. 나중에 좀 아꼈다가 드세요.
그럴까?
예, 예, 예.
<laughs> 아, 버섯이 정말 진짜 많네. 푸짐하네요.
그대로 이제 양념하면 되는 겁니까?
아니 아니, 한번 데쳐내는 게 좀 더 안전하지 않을까.
예. 음. 아, 그렇죠.
그래서 한번 데쳐내고서 다시 하자고요.
음, 어우.
새카맣네.
음.
호박 하나 가져올까요? 호박?
호박 어디 있어요?
우리 밭에 있잖아요. 이쪽에.
제가 가져올게요.
예.
호박이요?
예, 거기 축대, 예, 축대 밑에 발 조심하고요.
아, 여기 있다. 아이고.
이야,
크, 좋다.
내가 호박 모종 오십 개를 심었어요.
네.
이게 처음 따보는 호박이야.
<laughs> 또 울, 울컥하신 것 같은데. 옥수수에 이어서 자연인이 첫 수확한 아주 귀한 호박입니다, 여러분. 예. 자, 그리고 지금 준비하는 건 버섯찌개인데 된장이랑 또 고춧가루로 맛을 내시네요.
음. 조금만 넣으세요, 형님.
<coughs> 아, 매워.
<laughs>
<laughs> 예, 예, 찌개는 이제 뭐 한번 푹 끓여내면 완성될 것 같고요.
나는 이거 생선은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튀겨 먹는 게 제일 빠르더라고.
네.
뭐 조리 양념게 복잡하니까.
아, 진짜 맞아요. 네네. 이야, 좋다. 가자미. 마사지 들어가십니까?
아, 예.
네. 마사지 들어갑니다.
간질간질.
네.
좋아, 좋아.
음.
비가 와가지고, 응? 집 앞마당에 이렇게 계곡, 계곡을 만들어주고 얼토당토
계곡이 생기고. <laughs>
<laughs> 아, 그래도 뭐 오늘 밤에 비가 안 내려서 다행이에요.
바짝 잘 구워진 것 같습니다, 형님. 생선 냄새가 형님 엄청 고소해요.
자, 생선은 됐고 찌개가 어찌 됐을까요?
네.
아, 찌개 이거지. 버섯찌개 국물이 아주 그냥 찐득해 보이는데, 와, 쌀쌀한 산골의 저녁이 따끈따끈한 요리로 아주 가득 채워집니다. 와, 김 봐.
잘 먹겠습니다, 아우님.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버섯.
야, 일단은 생선부터 한번 손을 대볼까?
아, 형님 생선?
아, 내가 생선을 좋아하거든.
아, 그러면, 그래, 오케이. 그러면 저도 생선을 가보겠습니다. 아, 어우, 역시. 음. 음.
산속이라도 바다가 가까우니까 바로 이렇게 가까운 데서 공수해서 먹네.
네. 네. 아, 너무 좋아요. 음. 음.
버섯찌개도 괜찮은데?
언제 드셨어요?
방금.
어, 그래요? 까치버섯. 음. 식감 좋아요.
검은버섯, 먹버섯.
네.
이게 나는 식감에서 쫄깃거리는데.
음.
응.
식감이 완전 다른데요?
응.
송이나 능이 표고는 향이 확실해가지고 향과 질감으로 먹지만 이거는 완전히 그 식감, 혀에 닿는 감촉은 되게 부드럽네요. 그리고 아삭아삭 쫄깃쫄깃하고.
응. 버섯은 산이 키운 것이고,
음.
이 내가 키운 호박이 자꾸 눈길이 가네. 이거 참 희한하네. 음.
<laughs>
호박 한쪽을 먹으면서도 그 봄부터 있었던 일들이 자꾸 이렇게 머리에 스치는 거야 지금.
음.
어. 뭐라고 좀 멋있는 표현을 하고 싶은데 딱히 떠오르지는 않아.
음.
그냥 맛있어.
<laughs> 그게 정답이죠. 산에 키운 버섯과 직접 키운 채소로 맛을 낸 저녁. 지금 이 순간은 정말 세상 그 누구도 부럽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